오늘은 제가 별로인 슬라임에 <laughs> 얘가 왜 별로이냐면 딱딱하고 탱글해서 싫어해요. 저는 탱글한 느낌 별로 싫어하기 때문에 가그린을 넣어볼 거예요. 그럼 한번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고싱! 그럼 이제 슬라임을 보자면 탱글해요. 슬라임 너무 쫀득해가지고 물 넣어가지고 녹아가지고 사다 놨더니 탱글해져가지고 물 넣었더니 더 탱글해졌어요. 이 진짜. 근데 가그린 넣으면 딱 녹을 걸 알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딱딱한 액괴를 준비했어요. 자, 그럼 조금만 소량만 넣어볼게요. 와, 요 정도? 섞어볼게요. 헐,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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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아니, 잠깐만, 잠깐만. 뭐, 엄청 녹는데? 이 정도일 줄은 몰랐. 잠깐만. 액괴 투하. 잠깐만. 이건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야. 그럼 얼른 반죽해줄게요. 오, 완전 느낌이 딱 좋아졌어요. 이게 아까 탱글했던 느낌이 너무 탱글하지도 않고 쫀득하면서도 딱 좋아요. 그러면 나머지도 섞어볼게요. 근데 여기 손에 묻는 건 함정. 싱! 통에다가 부어놨더니 흰색깔 거품이 생겼어요. 한번 다 모아서 섞어봅시다. 오, 섞어보자. 이? 이건, 이? 잠깐. 뭔가 요런 데 묻는 건 도대체 왜 묻지? 참, 오, 바풍 한 개는 참 잘 됐군. 그러면 이제 슬라임 감상해볼까요? 오, 잘 흐르네요.
오, 통을 흔들어. 오, 잘 된다. 이거는 제가 영상 잠깐 멈춤 버튼 누르고 만든 거거든요. 살짝 탱글하게 됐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영상을 직접 찍어서 만들어 보았는데요. 삼각대가 좀 불편한 감이 있다고 해서 한번 바꿔봤는데 어떠시나요? 삼각대 괜찮나요? 삼각대를 좀 바꿔봤는데 괜찮으신다면 이렇게 자주 촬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안녕! 그럼 가겠습니다. 슝! 바이, 빠이빠이, 하트, 안녕!